네, 에어컨입니다. 오늘 실내기 주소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실외기 주소를 설정을 하였고요. 보이시는 윈도우 창에서 추가 기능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주소 변경이라고 나옵니다. 주소 변경에 현재 주소가 공일공이 공이로 되어 있는데 알엠씨 주소를 변경을 해줍니다. 여기에 공, 공, 삼, 공, 육, 공, 육, 공, 칠, 공, 팔. 오케이를 눌리시면 이제 주소가 현 주소가 공칠로 변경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육, 공칠, 공팔, 삼, 사, 오. 오케이.